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C 언어 프로그램이 있대요. 이 C 언어 프로그램이 이제 실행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실행 결과가 뭐냐, 그렇게 이제 결과값을 이제 물어봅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메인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서는 이제 우리 변수, 정수형 변수를 이제 선언하면서 초기값을 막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계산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있고요. 그 밑에서 이제 출력해라. 그렇게 하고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종료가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R1이다, R2다, R3다 얘네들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계산할 때 이 뒷부분에 이제 식을 봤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관계 연산자도 이제 사용이 됐고 그리고 우리 이제 논리 연산자도 이제 사용이 된 거죠. 그때 관계 연산하고 이제 논리 연산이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할 때는 연산자 우선 순위에 따라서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 우리 연산자 우선 순위를 봤을 때 지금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관계 연산하고 논리 연산자 그거밖에 없지만 만약에 여러 개의 연산자가 섞여 나왔다 그랬을 때 우리 그때 이제 우선순위가 우리 단항 연산이 이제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거죠. 그리고 순서 연산자 얘가 이제 가장 낮은 거예요. 그래서 단항 연산자 그 다음에 이제 산술 연산, 그 다음에 이제 시프트 연산, 그 다음에 관계 연산, 비트 연산, 논리 연산, 조건, 그리고 우리 대입 연산자, 그리고 조건 연산자, 그리고 대입 연산자, 순서 연산자 요 순서예요. 해서 우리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게 우리 단항 연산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 나온 거는 우리 관계 연산자랑 우리 이제 논리 연산자 요 두 가지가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관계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더 높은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관계 연산으로 지금 이렇게 이제 B랑 4랑 크기 비교를 합니다. 그리고 C랑 E랑 이렇게 이제 크기 비교를 하죠. 그러면 얘네들을 먼저 수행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논리 OR를 이제 수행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R2에서는 지금 여기 가로로 묶여 있으니까 가로로 묶인 거 얘하고 얘를 먼저 수행한 다음에 그때 우리 논리 AND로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C 혼자밖에 없죠. 여기에 이제 논리 not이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R1, R2, R3 요것만 이제 식을 따로 이제 꺼내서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R1이다, R2다, R3다 이런 게 있을 때 얘네들의 결과를 우리가 이제 OR로 묶든 AND로 묶든 아니면 not으로 묶든 이렇게 이제 묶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AND, OR, not이다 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묶게 되면 그때 이곳에서 나온 그 결과는 전부 다 이제 뭘로 나온다? 우리 논리값, 참이다, 거짓이다 그 값으로 이제 나온다고요. 근데 그런 값들을 어디다가 집어넣어라? R1, R2, R3에다 집어넣어라. 그때 이제 R1, R2, R3가 변수가 선언이 될 때 이제 정수형 변수로 이제 선언이 됐다고요. 그리고 그 값을 실제로 이제 출력할 때도 정수형으로 이제 출력해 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 %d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이런 논리값, 참이다, 거짓이다 그런 논리값을 우리가 이제 숫자 형태로 이제 저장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그때 이제 참하고 거짓을 이제 숫자 값으로 표현하게 되면 참은 이제 1이다, 거짓은 이제 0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R3 같은 경우에는 C에 들어있는 그 값에다가 우리가 이제 not을 붙였다고요. 그때 C에다가는 우리 2라는 그 값을 이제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C라는 그 변수는 이제 2라는 값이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 2에다가 논리 not을 이제 붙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정수 값을 가지고 논리값 참거짓을 이제 판단할 때는 우리가 0, 만약에 C라는 그 변수에 0이 들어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거짓으로 이제 판단이 되는 거고 0 빼고 나머지 이제 어떤 숫자가 됐든 아무 숫자나 막 들어있다. 어떤 숫자가 됐든 뭔가가 들어있다. 그랬을 때는 싹 다 이제 참으로 판단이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수값을 가지고 우리가 논리값을 이제 판단하게 되면 그때는 0이냐 아니면 0 이외 값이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참과 거짓으로 이제 나눠진다고요. 0일 때만 이제 거짓으로 판단이 되는 거고 0 빼고 모든 숫자요. 0 빼고 1이 됐든 2가 됐든 3이 됐든 100이 됐든 500이 됐든 1000이 됐든 10,000이 됐든 어떤 값이 됐든 전부 다 이제 뭘로 판단한다? 우리 참으로 이제 판단하더라. 그러면 이 프로그램 이제 코드 한 줄씩 한 줄씩 보자고요. 우리 정수형으로 이제 변수 A다, B다, C다 얘네들을 이제 선언하면서 그때 이제 초기값을 3이다, 4다, 2다 해서 이렇게 이제 각각 변수에다가 3, 4, 2 이 값들을 싹 다 이제 초기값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줄에서 int라고 해서 정수형 변수 이제 R1, R2, R3 이렇게 이제 선언해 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세 줄을 이제 만나는 거죠. 그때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B라는 변수가 이제 사용이 됐는데 B에는 4라는 그 값을 이제 집어넣어라. 그러면 이곳에는 이제 4라는 그 값이 이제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곳에는 이제 4라는 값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이제 C라는 변수가 이제 사용이 됐습니다. C라는 그 변수에는 이제 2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앞에 있는 이 관계 연산을 먼저 수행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B가 4보다 작거나 같냐? 그렇게 물어봤는데 여기서 이제 B라는 그 변수가 이제 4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같다라는 요 기호 때문에 여기서 이제 참이라는 그 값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서 C라는 변수에 이제 2가 들어있는데 2가 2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봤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참이라는 그 결과가 이제 나온다고요. 그리고 그 밑에 거 보게 되면 A라는 변수가 이제 0보다 크냐? 그렇게 물어봤는데 A라는 그 변수에는 초기 값으로 이제 3을 집어넣었죠. 그러면 요 A에는 이제 3이라는 값이 들어있을 거고 3은 0보다 크죠. 크니까 요만큼 이제 계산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도 참이다. 그 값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우리 B라는 변수가 5보다 작냐? 그렇게 물어봤는데 우리 B라는 그 변수에 우리 초기 값으로 4를 집어넣었죠. 그래서 이 B라는 변수는 이제 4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을 거고 이 4라는 값은 5보다 작으니까 요 식에서도 이제 참하고 그렇게 이제 나온다고요.
이런 값들을 각각 이제 논리 OR, 논리 AND로 이제 묶었다고요. AND는 이제 둘 다 참일 때만 참이라는 그 값이 나올 거고, 그리고 OR는 이제 둘 중에 이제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라는 그 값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R1에서는 둘 다 이제 참이니까 당연히 이제 R1에는 이제 참이다. 그 값을 이제 저장을 시키겠죠. 그리고 AND에서도 둘 다 참이니까 R2에도 이제 참이라는 그 값이 이제 저장이 될 거예요. 그때 이 R1이다, R2다 이 변수들은 싹 다 이제 int로 이제 선언해 놨기 때문에 논리값이 이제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논리값을 이제 숫자로 바꿔서 이 1이라는 그 값이 이제 이곳에도 이곳에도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이제 R3에 보니까 C에다가 이제 논리 not을 이제 붙여놨어요. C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2라는 그 값이 이제 들어있고 이 2를 이제 논리값으로 이제 판단하게 되면 이제 0 이외 값이다. 이곳으로 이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참이 나와요. 참이 나오는데 참에다가 지금 뭐를 갖다 붙였어요? 우리 not을 이제 붙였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그 값은 이제 거짓이 나올 겁니다. 그 거짓이라는 값을 우리 R3에다가 이제 집어넣어야 돼요. 그때 R3도 정수형 변수를 이제 선언했기 때문에 그 거짓이라는 그 값을 숫자로 바꾸게 되면 이제 0, 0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해서 우리 R3에는 0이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R1, R2, R3 요 세 줄을 싹 다 이제 계산을 했고요. 그 밑에 내려갔더니 이제 printf 출력하래요. 출력하긴 출력하는데 뭘 출력해라? 이 뒤에서 계산한 그 결과값을 출력해라. 그거요. 그때 R1에는 지금 1이라는 값이 들어있고요. R2에도 1이 들어있죠. R3에는 이제 0이라는 그 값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1 더하기 1 더하기 0을 하게 되면 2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질 거고 그 2라는 값을 정수로 이제 출력해달라. 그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출력되는 그 값은 뭐요? 2, 2라는 그 값이 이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리턴 제로를 만나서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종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답이 지금 3번, 3번에 있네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이제 연산자 우선 순위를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되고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 관계 연산자다, 우리 논리 연산자다, 그거밖에 없지만 다른 연산자들이 막 섞여 나왔을 때는 우리가 우선순위를 잘 따져서 우리가 계산을 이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참이다, 거짓이다 그런 논리값을 숫자로 표현할 때는 참은 1이다, 거짓은 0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고, 그리고 정수값을 가지고 우리가 논리값으로 이제 변환하고자 할 때는 그때는 0이냐 0이 아니냐 거기에 따라서 참, 거짓 그렇게 이제 나눠져요. 요걸 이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틀리지 않습니다.